네, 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아직까지도 대세 조합인 드드라 조합 영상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기존 조합들과 다른 점은 전투비행선의 슈퍼 아처와 슈퍼 법사를 받아간다는 건데요. 그 밖에도 지금처럼 대부분의 공격에서 로켓비행선 두 개씩을 챙겨주고요. 라바도 하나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벌룬과 로켓비행선으로 9시 외곽 대공포로 하나 잘라준 다음에 킹과 퀸은 12시 쪽에 넣어주고요. 본대 드래곤 드래곤 라이더 파트는 11시 쪽에서 독타 쪽 라인으로 들어가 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라바 한 마리는 몸빵 용도로 사용을 해 주는데 이번 공격에서는 라바의 역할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자, 지금 스펠를 보면은 복제 하나 그리고 투명 다섯 개가 보이죠. 네, 저걸로 슈퍼 법사와 슈퍼 아처를 복제를 해주는 전략인데요. 악마컵 때 정말 많이 보였던 슈미 복제 같은 경우에는 벽을 무시한다는 장점은 있지만 보통 복제 스펠이 두 개가 들어가고 또공중에 골이 나오면 굉장히 치명적이죠. 이 슈와 슈버 전략은 해보함정에큰 영향을 받지 않고 또 스펠도 덜 들어가기 때문에 본대에다가도 분노 스펠 하나를 더줄 수가 있고요. 전투비엔선이 내린 후에 투명 분노 복제 다시 투명 순서로 써주면서 지금 중앙 쪽을 초토화 시켜주고 있고요. 슈퍼 아처로 홀도 꽤 주고 있죠. 자, 방금 복제 구간에 드래곤이 들어와 버리면서 드래곤이 복제가 되고 슈퍼 아처나 슈퍼 법사가 복제가 하나밖에 안된건 조금 오게 튀긴 한데요 그래도 방금 슈퍼 아처가 야 왼쪽 투석기까지 잡아주는 걸 보니까 괜찮아 보이죠? 요 조합이 써보면 정말 강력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슈퍼하처를 받기가 꽤나 어렵다는 건데, 이 전략이 약간 메인 전략이 된다면은 지원 부분도 해결이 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바로 다음 공격도 보러 가시죠. 네, 마찬가지로 조합 구성은 거의 똑같죠? 이번에도 로켓 비행선을 사용해가지고 6시 쪽 외곽 대공포 하나를 잘라주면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그리고 전투비행선에는 슈퍼하처 2개, 그리고 슈퍼벅사 2개를 받아주시면 되고, 남은 인구수 하나는 아무거나 채워주시면 됩니다. 공격 방식 자체는 뭐 일반 드드라 조합과 똑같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펠 구성에서 투명 하나와 얼음 두 개를 빼버리고 번개 두 개와 독스펠을 챙겨가거나 하는데 복제 하나와 투명 네 개만 최소한으로 챙겨주신다면 스펠 변형은 자유롭게 가능해 보입니다. 자, 지금 전투맨센 들어가면서 워든 무적 잘 들어갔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홀 쪽을 노려주겠죠. 그런데 지금 드래곤들이 좀 왼쪽으로 쏠려버리면서 중앙 투석기 라인 정리가 좀 애매해 보이죠? 슈퍼 미니언도 독이 없기 때문에 못 잡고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슈퍼 아처의 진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복제된 슈퍼 아처와 슈퍼 법사로 홀쪽 방에 내려주면서 1차적으로 홀부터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서 슈퍼 법사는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왼쪽으로 갔지만 슈퍼 아처는 사거리가 길죠? 저기서 그냥 중앙 쪽 투석기까지 정리를 해버립니다. 이거 완전히 시즈모드죠? 자, 요렇게 슈퍼하처가 맹활약을 해주고, 루엘 챔피언으로 마지막 작업을 해주면서, 이번 공격도 완파가 나오게 됩니다. 이두 가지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확실한 장점이 있는 조합이고요. 저는 이번 리그전에서도 이 조합으로 좀 꿀을 빨고 있네요. 자, 다 같이 쉽게 쉽게 완파하자고요. 네, 이 뒤에도 비슷한 영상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You don't know. Stand up